초저가 낚시 아이템 UL로드 스피닝릴. 이 제품은 탄소 섬유 스피닝 캐스팅 로드입니다. All power로 설계된 이 낚시대는 송어와 농어 지깅에 적합합니다. 1.8m와 1.68m 두 가지 길이 옵션이 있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조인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직경 0.9mm의 앞판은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루어 낚시에 적합한 이 낚싯대는 편안한 그립감과 민첩함을 제공하여 더욱 즐거운 낚시 경험을 선사합니다. BILINGS HA 스피닝 릴은 민물 낚시 애호가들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최대 드래그 17.6LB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5.1의 기어 비율은 부드러운 회전을 보장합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금속 스풀과 CNC 로커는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낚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해 유용하며 preloading 스피닝 휠 디자인은 미끼 캐스팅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릴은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